안녕하세요, 언희TV 언희입니다. 제가 중고로 삼이공디를 구매하고 잘 타고 있잖아요. 친구에게 연락이 왔는데 중고차를 고려하고 있는데 어떤 걸 사야 될지 몰라서 고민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제 고등학교 동창인 김영훈이라는 친구인데 아버지가 오랜 기간 동안 국산 에스유브이를 운행을 하셨고 이제는 패밀리 세단, 가끔 주말에 나들이요, 아버지가 안 쓰실 때는 본인이 회사로 출퇴근할 때 쓸 용도의 차를 고려한다고 해서 케이 세븐과 그랜저 아이지 중에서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아버지가 현금으로 구매를 하실 예정이고 한 이천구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초반 정도의 차를 구매 가격을 고려하고 계셨고 그랜저 아이지를 살 건지 케이 세븐을 살 건지 고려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저는 그 친구한테 비슷한 가격대라면 케이 세븐보다는 그랜저 아이지를 사는 게 좋다고 말을 했는데, 그랜저 아이지가 아무래도 사람들의 인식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도 그랜저라는 이름에 걸맞는 명성을 유지하고 있지만 케이 세븐은 조금 애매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고 점점 케이 세븐이 과학의 길로 들어서고 있지 않나. 요즘 법인 렌트카로도 너무 많이 쓰여가지고 그랜저 아이지보다는 가성비로서 케이 세븐은 너무 좋은 차지만 금액적인 면에서 비슷하다고 봤을 때는 그랜저 아이지를 친구에게 추천을 해줬습니다. 그랜저 아이지에 대해서는 저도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엔카에서 중고차를 거래해본 경험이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해서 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삼이공디를 살 때 이용을 했던 방법을 토대로 좋은 그랜저 아이지 중고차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보여줄 거는 제 친구가 이 차가 괜찮냐고 해서 보내온 차가 있어요. 그것부터 먼저 바로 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엘피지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엘피지가 주는 연료비 부담을 줄여주는 건 장점은 있겠지만 엘피지 충전이 좀 번거롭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엘피지는 빼고 얘기를 해볼게요. 어, 그럼 답은 뭐 가솔린과 디젤 정도가 나뉘는데, 디젤은 아무래도 정숙하진 않고 연비를 많이 생각해야 되는 차이기 때문에 고급형 세단은 좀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특히나 육 기통이 아닌 이상은 사 기통은 아무리 잘 만들어도 사 기통이거든요. 그렇게 소음이나 진동에 있어서는 가솔린은 따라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친구의 아버지가 타신다고 하시니 저는 가솔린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가솔린은 이렇게 세 가지 트림이 있어요. 당연히 가장 많이 판매된 들이 좋고요. 매물이 많을수록 여기에 좋은 상태의 차가 많이 있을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이제 사 기통 이천사백 씨씨와 육 기통 삼천 씨씨를 볼 건데, 친구가 자기 차를 처음으로 사려고 하고 사 기통이나 육 기통이나 별 그렇게 차이점 못 느낀다면 사 기통을 추천을 할 것 같아요. 사 기통이 세금도 좀 더 저렴하고 연비도 조금이라도 더 좋을 거고, 육 기통이 부품도 이렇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정비에 대해서도 조금이라도 더 유리하거든요. 그렇지만 친구의 아버지의 차를 사는 거고 패밀리 세단으로 이용을 하게 된다면 그 친구 가족이 네 명인데 네 명이 타게 됐을 때는 사 기통이 부족하다는 건 아니지만 조금 출력에 대해서 부족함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운전을 하고 계셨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운전 실력도 어느 정도 있으실 거고, 육 기통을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사백 씨씨 사 기통이 처음 나왔고 그 이후에 삼 점 영, 삼 점 삼이 나왔었는데 사 기통 이천사백 씨씨에서는 옵션을 좀 많이 추가해야지 고급스러운 편의 장비들이 추가가 됐었어요. 삼천 씨씨로 넘어오면 프리미엄부터도 웬만한 옵션들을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어, 프리미엄 이상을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렸고요. 그 중에서도 Exclusive가 있죠. 세부 등급이 없고 스페셜이 있는데 스페셜로 또한 추천을 했습니다. 신차만큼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고 국산차는 특히나 트림마다 들어간 옵션들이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풀옵션에 가까운 상태를 사는 것이 중고차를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훨씬 더 많은 이익을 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 친구한테 현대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Exclusive 스페셜 이상으로 매물을 보라고 말을 했고 친구가 하나를 골라왔습니다. 어, 바로 그거부터 바로 볼게요. 이 차는 십구 년 이월식 현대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Exclusive 스페셜입니다. 육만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색은 검정색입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걸로는 일단 엔카 보증이 되는 차고요. 완전 무사고에 aligned view 뭐 등등 이렇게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엔카 진단까지도 받은 차니까 이 차 외판이나 뼈대에 대한 걱정을 크게 안 해도 되겠죠. 엔카 보증도 가입이 가능한 차인데 이게 십구 년 이월식이면 현대차에서 해주는 보증이 살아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굳이 엔카 보증을 가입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엔진 미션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키로수도 남은 걸로 보이고, 자 그럼 바로 보험 이력을 볼 텐데, 아... 보험 이력에서 사용 이력이 있죠. 이거는 아무래도 택시로 쓰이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법인 렌트로 이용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개인 렌트일 수도 있지만 일단 렌트카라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내가 차를 직접 사서 현금으로 다 주고 사서 관리하는 것보다는 렌트카라는 것 자체를 이렇게 아껴서 타지는 않습니다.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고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법인 렌트카를 이용하고 있는데 관리는 주기적으로 해줘요. 렌트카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엔진오일도 갈고 타이어도 갈고 뭐 상태도 잘 봐주겠지만 여러 사람이 쓰는 차는 상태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저기서 잡소리가 나는 건 물론이고 엔진 상태도 썩 좋지도 않고요. 일단은 외판이나 실내 가죽 상태 이런 게 엉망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 차들이 외판이나 이런 거에서 상품화가 잘 되었다고 하더라도 이 안에서 문제가 있을 확률이 있어요. 엔진 미션 보증이 된다고 하지만 저라면 이 차는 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친구가 골라온 거 제가 바로 패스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렌트카는 제가 타본 입장에서 절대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차로 넘어가 볼게요. 이 차도 현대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Exclusive 스페셜이고 이 차는 이제 십칠 년 일월식이에요. 키로수는 사만 킬로 탄 걸로 봐서 일 년에 한 만 킬로 정도 뛴 차라고 보여져. 이 차는 뭐 엔카 진단까지는 없습니다. 엔카 진단은 돼 있지 않고 보험 이력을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죠. 어, 소유자 변경 횟수도 없고 전혀 사고 이력이 없어요. 적절한 키로수로 적절하게 감가를 맞아서 이 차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화면상에서 보이는 가죽 상태라든지 뭐 시트 상태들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이 차의 옵션입니다. 사실 수입차를 사지 않고 국산차를 사는 이유는 이 풍부한 옵션을 누리기 위해서잖아요. 그랜저 아이지 거의 풀옵션에 가깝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림별로 추가할 수 있는 옵션들이 있더라고요. 어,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센스 옵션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봤는데 각종 편의 장비들이 스마트 센스라는 옵션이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뭐 around view라든지 adaptive cruise control 뭐 등등 해가지고 거의 좋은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데 어, 이 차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노라마 선루프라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사실 선루프가 중고차 가격을 결정할 때는 상당히 중요한 옵션이긴 한데 선루프 많이 사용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사용할 일이 많지는 않습니다. 선루프라는 옵션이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걸 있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겠지만 겨울엔 추워서 못 열고요. 여름엔 뜨거워서 못 엽니다. 봄, 가을에는 미세먼지 때문에 못 열고 앞차나 옆차에서 창문 열고 담배 피고 있으면 담배 냄새가 다 들어와요. 정말 가끔 고속도로에서는 한두 번씩 열고 다니는데 그 외에는 거의 쓸 일이 없거든요. 아무리 파노라마 선루프가 일반 선루프에서 굉장히 크고 개방감에 도움을 준다고는 하지만 오히려 차를 좀 타는 사람들은 이 옵션을 일부러 안 넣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 차는 너무 상태가 좋아 보이지만 아무래도 그 옵션 하나 때문에 저라면, 제가 만약 산다면 상관없는데 친구의 아버지가 타실 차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상태의 차를 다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구했습니다. 어, 이 차입니다. 제가 최종적으로 가장 상태가 좋다고 판단한 차인데 보시면 찜이 삼십이 개나 돼 있죠. 사람들이 많이 찜을 한다는 것 자체는 수요가 있는 차고 상태가 좋다는 겁니다. 이미 어느 정도 엔카에서 매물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충분히 이론적인 거에서는 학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처럼 좋은 상태의 차를 바로 알아볼 확률이 높아요. 이 차도 보시면 찜이 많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차입니다. 한번 볼게요. 현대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Exclusive Special 모델이고 키로수는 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십칠 년 오월에 출고된 차니까 일 년에 천오백 킬로미터에서 한 이천 킬로미터 정도씩밖에 타지 않은 진짜 거의 신차에 가까운 상태고요. 이 차는 색은 쥐색입니다. 뭐 내가 굳이 무조건 흰색 차, 뭐 검은색 차만 사겠다는 게 아니면 전 쥐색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특히나 그랜저 쥐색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고급스럽거든요. 그래서 전 친구한테도 이걸 적극 추천을 했고, 어, 지금 제가 갑자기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그렇지만 내일 바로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이 차의 외관에서는 거의 상품화가 끝났고 아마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휠도 너무 멋있죠. 이거 제 비엠더블유 삼이오도 거의 깡통 휠인데 와, 이런 거 보면 저도 휠 바꾸고 싶은데 미쉐린 타이어가 끼워져 있고 이 출고 타이어가 미쉐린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파스는 다 미쉐린이 껴있더라고요. 상당히 좋은 타이어가 껴져 있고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프라이머리 엠엑스 엠포 같은데 미쉐린 타이어 중에서도 되게 괜찮은 타이어죠. 중요한 점은 이 실제로 가가지고 이 타이어의 tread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긴 해요. 만 킬로미터를 탔기 때문에 tread는 거의 엄청 많이 남아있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는 일이니까 네 짝 다 tread를 한번 볼 거고 엔진 미션에 대해서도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키로수가 적고 십팔 년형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보증이 살아있을 거거든요. 너무 또 안 탄 차들은 세워져 있을 시간이 높기 때문에 엔진오일이나 냉각수 같은 그런 냉각계통 계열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 외에는 뭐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완전히 새 차에 가까운 상태인 거라고 보여지고, 키도 두 개죠. 비흡연 차량이라고 써져 있지 않는 걸 봤을 때는 한번 담배 냄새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있는 것 같죠? 자, 그럼 바로 보험 이력을 볼게요. 소유자 변경에서 영 회고 영업용으로도 사용된 이력이 없죠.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죠. 이런 차들은 이제 다른 사람에게 추천을 해줘도 전혀 하자가 없는 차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엔진 미션 보증도 살아있고, 저라면 보험 이력 사고 한두 개 있고 키로수가 좀 더 감가를 맞은 상태의 차를 사겠지만, 다른 사람에게 추천해줄 때는 최상의 상태를 추천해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더군다나 가격대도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차 실제로도 시세를 보면 이제 이것보다 싼 차의 가격들은 있지만 오만 구천 킬로미터를 탄 게 이천칠백오십인데 만 천 킬로미터를 탄 게 이천팔백십이면 굉장히 좀 저렴한 편인 거죠. 이 차는 엔카 진단을 받았고 뭐 엔카에서 보증도 해주고 홈서비스까지 해주는 거 보니까 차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는 거를 어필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런 걸 다 해놓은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나오지만 이 차를 추천드린 이유는 고가의 선택 옵션 추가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랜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차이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또 옵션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옵션을 최대한 많이 들어간 거를 고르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차를 보면 옵션이 풀옵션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스마트 센스 패키지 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주행 주행 보조 시스템, 이건 이제 차로 이탈 방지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부주의 운전경보 시스템 뭐 쓸데없는 옵션 같고요. 이 후측방 충돌 회피 지원 시스템, 이것도 솔직히 뭐 필요한가 싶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인데 사고 방지에 있어서 정말 좋은 옵션인 걸로 알고 있고, Smart Cruise Control 말할 필요 없죠. 엘이디 헤드램프 동시 적용 시 하이 빔 기능 추가 지원인데 뭐 이건 별로 쓸데없는 기능 같습니다. 이걸 보면 around view까지도 추가가 돼 있어요. 이 차는 정말 빨리 사라질 차 같습니다. 좋은 상태라면 바로 구매를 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뭐 간단하게 뭐 오일 같은 것만 체크를 하고 이렇게 볼트 플러싱 자국 정도만 체크를 한 다음에 바로 구매를 해도 좋을 정도로 좋은 차 같아요. 뭐 성능적으로 기록부를 볼 것도 없지만 한번 보면 당연히 깨끗하겠죠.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찍혀 있는 게 없고 정말 완전 무사고에 진짜 깨끗한 차죠. 여기서 볼 것은 비흡연 여부를 한번 보고 싶은데, 이 차주의 설명을 보면 일 인 신조에 사고 없이 무사고로 깔끔하게 관리하시고 회사 버스 타고 다니셔서 키로수가 짧은 준신차입니다. 이거는 진짜 같아요. 정말로 이렇게 운전하지 않는 이상은 이 정도 키로수가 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딜러분도 이렇게 판매 완료가 구백칠십 대나 했고 최근에도 왕성하게 활동을 하시는 분이시죠. 판매 중인 차량들도 한번 볼까요? 직접 들어가 보진 않겠지만 거의 다 보시 일 인 신조, 일 인 신조, 일 인 신조, 일 인 신조, 일 인 신조에 다 일 인 신조인 거 보니까 일 인 신조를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
두 개 정도만 한번 볼까요? 어, 이 차를 보니까 비흡연이 써있네요. 바로 보험 이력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 인 신조인데 여기는 보험 이력이 있죠. 백칠십구만 원이지만 뭐 부품 비용이 그렇게 크지가 않고 이천십사 년에도 부품이 한 십육만 삼천 원이니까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니었던 것 같고, 성능점검 기록부도 보시면 이 정도 바꾼 거죠. 쿼터 패널을 바꿨다고 하는데 뒤에 하우스가 좀 걱정되긴 하네요. 전륜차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을 거지만 그래도 한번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 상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자, 아반떼 씨엔세븐을 보겠습니다. 이 차 또한 일 인 신조고 엔카 보증, 엔카 홈서비스까지 되죠. 엔카에서 진단도 받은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부터 바로 볼게요. 이 차도 완전 무사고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아마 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실제로 보시면 깨끗하죠. 이 두 개만 봐도 이 딜러분은 상태가 좋은 상태의 차만 매입을 하고 최대한 뒤탈이 없는 차들을 많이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몇 가지 요소들을 봤는데, 첫째가, 첫째가 렌트카 이력을 봤고, 둘째가 일 인 신조인지를 확인을 했고, 셋째가 무사고 혹은 완전 무사고로 봤는데 제가 타는 차가 아니라 다른 분께 추천을 해드리는 차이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인 것을 가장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넷째가 타이어 상태를 봤고요. 다섯째가 딜러가 팔고 있는 다른 매물까지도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본 걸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당히 좋은 상태의 차이기 때문에 친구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했고 내일 바로 보러 갈 예정입니다. 내일 매매단지에서도 영상을 찍어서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상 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